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문세의 소녀라는 노래 그 후렴 부분 가지고 좀 베이스 기타 연습하는 거, 연주해보는 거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곡은 F키예요. 이제 F로 시작한다는 뜻이고, 어, 플랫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도레미파솔라 시 할 때 C, 코드로는 B죠, B. B가 나올 때는 플랫을 붙여줘야 됩니다. 한음, 반음을 내려줘야 되겠죠. 뭐 그런 부분을 좀 어, 먼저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하나씩 하면서 이제 한마디씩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마디 보시면 F에서 시작해서 어, 마지막 박자 보시면 삼 번 플랫, 삼, 삼 번 줄 삼 번 플랫 도, C죠, C. 이제 F에서는 오 도를 찍고, 어, D로 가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마디 셋, 넷, 딴, 으, 딴, 딴, 으, 딴, D. 네, D로 가죠. 이제 오 도를 이용해주고 이제 D로 가고, 그 다음에 D 마이너랑 A는 이제 근음만 그냥 쳐주죠. 그리고 세 번째 마디 B 플랫, B 플랫이랑 C 이렇게 가죠. 네, B가 나올 때는 플랫을 해줘야 돼서 B 플랫이, 어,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C 가고, 그 다음에 F, 네 번째 마디는 F죠. 딴, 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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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여-, 여기서 이제 F에서, 어, 네 번째 마디에서는 이제 F에서 major pentatonic scale을 이용해서 애드립을 넣, 넣어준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major pentatonic scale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어, C에서는, 네, C키에서는 원래 지금 F키인데 C키에서는, 어, 도, 도레미솔라, 이게 도레미솔라가 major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이고, 도레미솔라, 그 다음에 여기도 도고레예요. 그래서 근음을 중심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라고, 어, 설명을 해드리는데, 어, 이 모양 그대로를 C, C 중 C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의 major pentatonic scale 이 모양 그대로를 F에서 적용해 주는 거예요. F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F의 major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을 내가 알지 못하더라도 바로 이 포지션 모양으로 하면은 내가 찾을 수 있어요. F major pentatonic scale을. 그래서 네 번째 마디 보시면은 F에서 오 번 fret까지 sliding up해요. 딴, 으, 따, 단 이렇게. 그래서 이 여섯 개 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음 안에서 애드립을 넣어주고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인 B 플랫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딴, 으, 따, 단, 딴, 딴, B 플랫으로 이제 넘어가죠. 아니면은 이 형태 말고 다른, 어, 다른 방식으로도 애드립 넣고 B 플랫으로 넘어가도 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딴, 으, 딴, 딴, 따, 단, 딴, B 플랫 이렇게 넘어가도 되고요. 이 여섯 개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여섯 개의 풀, 어, 음을 가지고 애드립을 넣고 어, 그 다음 코드로 넘어가, 박자를 맞춰서 넘어가면 된다라는 걸 머릿속에 기, 기본적인 원리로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B 플랫, 으따, C에서는 오 도 찍고 A로 가죠. 그 다음에 A에서는 A 마이너니까는 마이너 삼 도 찍고 D로 갔습니다. 딴, 으, 딴, 딴, 으, 따, B 플랫. 네. D 마이너에서 B 플랫으로 가기 전에 개방현 A를 쳐, 쳐주고 B 플랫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B 플랫을 가기 위한 경과음으로 A를 넣어주고 B 플랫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D에서부터 해보면, 아, A 마이너부터 해볼까요? A 마이너, 으, 딴, 딴, 으, 따, B 플랫, 딴, 딴, 으, 따, F, F, B 플랫, C, F, 으, 따, 딴. 네. F에서는 이제 A까지 가는데 중간에 경과음 G를 넣어준 거죠. F, 으, 딴, 딴 이렇게 딴, 으, 따, 딴. 그 다음에 A에서는 오 도 찍고 D 마이너로 가기. A에 오 도 찍고 D 마이너로 갔고, 그 다음에 D 마이너에서는 경과음 넣어주고 F 갔어요. D에서 F 갈 때 중간에 경과음 미, 어, E가 있죠. 레에서 파 가는데 중간에 경과음 미가 있는 거예요. 레, 미, 파. 그래서 어, D 마이너부터 해보면 셋, 넷, 딴, 으, 딴, 딴, 으, 따, B 플랫. 네, 또 여기 있는 B 플랫 가기 전에 A를 경과음으로 넣어주고 B 플랫으로 간 거예요. 어, 다시 한번 F, 어, 어디부터 해야 되죠? B, 어, D 마이너부터 셋, 넷, 딴, 으, 따, 딴, 으, 따, B 플랫. 그 다음에 C, 으, C, F, 으, 딴, 딴, 따, 단, 따. 네, 여기서, 여기서도 F의 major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B 플랫으로, 그 다음 마디 B 플랫으로 돌아간 거죠. 여기서는 육 번 플랫 B 플랫으로 돌아가는데, 일단은 F, F에서 한 번 더 셋, 넷, 딴, 으, 딴, 딴, 따, 단, 딴. 네. 근데 이게 오 번 플랫까지는 sliding up이에요. Sliding up, sliding up으로 오 번에서 멈춰주기. 오 번 올라가지 가기 전에 치고, 오른손 치고, 그리고 여기서 멈추기.
드런 드런 이런 느낌이죠. 딴, 으, 딴, 딴, 따단, 딴. 이 리듬 자체는 이렇게 되죠. 딴, 으, 딴, 딴, 따단, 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B 플랫 A, 으, 마이너 삼 도 찍고 D 가는 패턴이죠. 그 다음에 D에서는 D에서 이제 F 가는데 어, 여기서 레, 미, 파 아까 이렇게 갔잖아요. D 마이너. 근데 레에서 개방은 미, 파 이렇게 간, 가는 이제 경과음을 넣어준 거죠. D, 으, 따, 단. 또 경과음 넣고 B 플랫 가기. 네. F에서는 F에서 여기 있는 B 플랫으로 가는데 네, 경과음 또 개방은 A를 활용해주고 B 플랫으로 가기. 그 다음에 B 플랫, 으, 따, G, C, F. 네. 그 다음에 F에서는 F에서 이제 한 옥타브 위에는 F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단 여기서 슬라이딩으로 쳐주고 sliding up 하면서 팔 번에서 멈춰주기. 단, 으. 네, 이러면 팔 번에서도 이제 장력이 세, 이게 장력이 세지면서 소리가 유지가 되거든요. 단, 으. 네, 팔 번 올라와서도 한 번 더 쳐줘도 됩니다. 이렇게 단, 으. 한 번 더 쳐줘도 되는데 단, 으. 네, 멈춰줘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 어, 먼저 소, 어, 이문세의 소녀라는 곡에서 간단한 좀 애드립을 어, 근데 코드 톤, 이제 코드의 구성음 오 도도 활용했고 마이너 코드가 나올 땐 마이너 삼 도도 활용했고 또 중간중간 경과음, 경과음도 활용했고 또 major pentatonic scale까지 <laughs> 활용하는 어, 그런 애드립이 들어가 있었는데 어, 리듬 자체는 좀 어렵지 않게 쉽게 꾸며 놔, 놓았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 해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곡 자체도 굉장히 느린 곡이니까는 일단 제가 설명해 준 것들 토대로 연습을 악보랑 영, 영상 참고해갖고 천천히 연습을 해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